안녕하세요. 돈되는 상식입니다. 오늘은 고혈압이나 당뇨가 있으신 분들은 소득이나 나이와 관계없이 지원을 받을 수 있는 내용인데요. 일전에는 일부 지역에서만 시행되었기 때문에 알고 있어도 해당 지역에 거주하지 못해서 못 받는 분들이 많았습니다. 이제 전국으로 확대 시행되었기 때문에 앞으로는 몰라서 못 받는 분들은 없으셨으면 좋겠네요. 시청하시면서 좋아요 한 번씩 꾹 눌러주세요. 삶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것은 건강입니다. 아무리 돈이 많아도 아무리 백만장자라고 하더라도 절대 돈으로 살 수 없는 것이 건강입니다. 건강은 한번 잃고 나면 다시 회복하기 어려울 뿐만 아니라 평생 돈을 쏟아 부어도 회복 불가능한 경우가 많습니다. 때문에 건강은 조금이라도 건강할 때 관리하는 것이 좋습니다. 자, 그런데 최근에 잘못된 식습관과 건강관리로 인하여 혈압이나 당뇨가 생기는 분들이 많으신데요. 주기적으로 병원을 방문하게 되면 병원비가 만만치 않은데요. 가까운 동네 의원에 방문해서 통합관리 서비스를 신청하시면 본인 부담률 삼십 퍼센트였던 것을 본인 부담률이 이십 퍼센트로 낮아지게 되면서 병원 진료비도 줄어들게 되고, 만성질환 관리사업에 참여한 고혈압 당뇨 환자는 팔만 원의 건강지원금까지 챙길 수 있습니다. 참여 대상은 고혈압이나 당뇨가 있으신 건강보험 가입자 중 신청자에 한하여 지원금을 지급하는데요. 건강예방형과 건강관리형 두 가지 유형이 있습니다. 만 이십 세에서 만 육십사 세인 일반 건강검진 수검자 중 혈압, 혈당, 체질량 지수, 즉 비엠아이 지수가 건강위험그룹에 포함되는 사람이면 건강예방형 사업에 참여할 수 있고요. 모든 연령의 고혈압, 당뇨병으로 일 차 의료 만성질환관리 사업에 등록된 사람은 건강관리형 사업에 참여할 수 있습니다. 지원금은 걷기와 건강관리 프로그램 이수 등과 같이 건강생활을 실천하면 적립되는 실천지원금과 혈압, 혈당, 체중 등의 건강지표가 개선된 정도에 따라 적립되는 개선지원금 두 가지가 있는데요. 신규로 참여한 사람들에게는 오천 원의 참여지원금을 지급하고 건강생활을 실천하면서 개선된 정도에 따라서 최대 팔만 원의 지원금도 지급합니다. 자, 그런데 어디서 어떻게 신청하는지 모르시는 분들이 대부분이셨는데요. 어디서 신청을 하냐면 우선 스마트폰에서 구글 플레이스토어에 들어가 줍니다. 그리고 한국조폐공사의 착이라는 앱을 검색하시고 설치를 하고 회원가입을 해주시면 되고요. 카드 발급을 신청하면 됩니다. 참고로 적립된 포인트는 더 건강보험 앱에서 전환하실 수 있는데요. 인터넷 쇼핑몰, 지역 화폐 모바일 상품권 또는 병원 진료비 결제에 사용이 가능합니다. 참고로 건강 실천 카드를 발급받기 위해서는 새마을금고 계좌가 필요하다고 하니까 참고하시면 되겠네요. 자세한 문의는 국민건강보험공단으로 문의를 하시거나 국민건강보험공단 누리집 또는 모바일 앱 더 건강보험 앱을 이용하시면 됩니다. 그럼 오늘은 정부가 지원하는 건강생활실천지원금에 대해서 말씀드렸는데요. 해당되시는 분들은 한번 신청하시고 건강도 챙기시고 돈도 받으시면 좋겠네요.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할게요.